네, 여러분 모압입니다. 방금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아니, 이 에키누스의 시련에 대한 정보가 이제 공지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버그 수정에 대한 얘기들은 그냥 건너갈게요. <laughs> 버그 수정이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는 나와봐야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은 따로 나중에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청 지겨우셨을 수도 있는데 지금 새로운 이제 컨텐츠가 좀 나오는 것 같아서 그 점을 좀 살펴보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자, 첫 번째 편의성 개선으로는 부관 파견이라고 해요. 부관 파견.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부관을 해당 지역에 이렇게 파견을 해두면은 재료들이 이제 수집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파견 중일지라도 토벌이나 전장에 사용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신규로 들어오신 분들 말고는 워낙에 노가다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일반 이런 탐험 재료가 부족하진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이 부분이 많이 사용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 새로운 거는 버그만 없다면 환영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추가되는 편의 기능은 바로 소탕 시스템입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뭐 소탕권은 RPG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특히나 이제 우리가 노가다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지겨웠었는데 하루에 4장을 준대요. 그러니까 소탕권 뭐 이거 유료로도 아마 구매 가능할 거예요. 그런데 이 소탕권을 이용해서 반복적인 노가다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반드시 S랭크를 받아야지만 활성화가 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이 부분은 굉장히 저한테는 좋은 점이 헬 스콜피온 킹을 S로 클리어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얘를 잡을 필요가 없어요. 소탕권으로 그냥 계속해서 소탕만 하면 됩니다. 이 부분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소탕권은 좀 컨트롤이 굉장히 힘든 토벌 보스를 어렵게 잡았는데 그 다음번부터 클리어하기 힘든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 자, 적절하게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에키누스 시련에 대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다음 주에는 패치가 안 된대요. 그 다음 주, 돌아오는 화요일이 아닌 그 다음 주 화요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천천히 내용을 살펴보니까 일단 중요한 점이 무기 3개를 갖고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동일 계열의 무기를 주무기가 하나만 장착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전설 스카이락, 독 스카이락, 번개 스카이락 이런 식으로 같은 무기인데 속성만 다른 그런 거는 착용이 불가능하다, 이제 그런 얘기 같아요. 팀 세팅 예시를 살펴보니까 뭐 윈슬이랑 블레이즈 바스타드, 듀얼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러면은 요거는 뭐 똑같이 에어 계열의 무기를 들어도 상관이 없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여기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 에어 계열 무기가 굉장히 빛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한번 공중에 띄우고 나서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사용하면 공중에 띄우는 건 일단 쉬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윈슬을 통해서 연속기를 넣고 그 다음 부관으로 이제 공중에 또 한 번 더 띄울 수가 있죠. 우리 아시겠지만 무한공콤이 가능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에어 무기가 굉장히 빛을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GM이 컨트롤을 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그 영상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에키누스에 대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한번 GM의 컨트롤을 보겠습니다. 무기는 블레이즈 바스타드, 윈슬, 듀얼 이렇게 착용을 하고 있는데, 블레이즈 바스타드가 공중으로 띄우는 건 자체는 굉장히 수월하죠. ignition 발동만 되면 공중으로 띄우기가 좀 수월해요. 자, 띄웠고요. 자, 띄우고 나서 에어 발동을 시킨 다음에 윈슬을 사용해서 연속기를 할 것 같네요. 윈슬을 사용해서 연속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무기를 또 바꿔차서 듀얼을 사용하겠죠. 확실히 에어 무기가 좀 더 수월할 것 같아요. 나이트폴에서 윈슬로 연계하는 방법 뭐 이런 것도 연구를 하는 분들도 생길 것 같고 좀 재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굉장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일단은 뭐 내용을 보면은 뭐 세 개의 상태 이상 공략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무기를 사용해서 클리어를 해야 된다는 건데, 아시겠지만 무소과금이 한 개의 무기를 7tier까지 만들고 5초월 이상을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세 개의 무기를 그렇게까지 키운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고요. 상태 이상 효과가 단계별로 또 피해량 증폭이 된다고 해서 20단계까지 최고 누적이 된다는 걸 보니까 속성이 에어 속성, 다운, 뭐 스턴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걸리면 훨씬 더 데미지를 많이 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아, 이 부분도 뭐 굉장히 멋진 아이디어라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문제가 과연 이 보상이 어떨 거냐. 순위권 보상은 굉장히 좋을 수도 있죠. 뭐 전설 초월석을 줄 테고요. 그런데 문제는 참여 보상이 좋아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면 이게 만약에 순위권 밖에 있는 분들한테 보상이 굉장히 미미하다면 아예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거는 진짜 거의 뭐 괴수분들, 순위권 분들, 그런 분들이 굉장히 환영할 만한 그런 컨텐츠거든요. 그런데 이제 참여 보상이 좀 좋아야지 좀 많은 분들이 좀 환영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굉장히 고인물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컨텐츠라서 조금 조심스럽게 뭔가 불안감도 약간 엄습해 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내용 없이 허락 없이 막 던지는 이미지 스포라고 해서 3개가 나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무기예요. 무기가 이제 신규 무기가 나온다는 것처럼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속성을 보면 지금 색깔로만 보면 이미 알 수가 있죠. 자, 저 자루를 잘라내고서 생각을 해보면 스카이락처럼 보이는데 위에를 보면은 번개 속성이 있고요. 그 다음은 독속성이고 그 다음은 냉기 속성인 것 같아요. 자, 중요한 점은 맨 앞에 있는 저 번개 속성처럼 보이는 저 이제 둔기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낫이라고 해야 되나요? 저 무기, 전설 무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좀 더 화려한 걸로 봐서는 전설 스카이락과 비교해 봤을 때 아마 전설 무기라고 유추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블레이즈 바스타드 전설이 나왔잖아요. 전설 무기인데 화염 속성을 갖고 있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전설 무기인데 번개 속성을 갖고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오늘 공지를 살펴봤습니다. 어쨌든 간에 신규 컨텐츠가 나오는 거는 모두 환영하실 텐데 중요한 점은 버그가 없어야겠죠. 나오고 나서 버그 때문에 또 폐쇄가 되고 이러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뭐 일주일이 늦어지건 2주일이 늦어지건 버그가 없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공지가 뜬 이상 많은 분들이 안 쓰던 장비를 강화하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첫 주에 괴수분들이 하시는 걸 좀 보고 이미 모든 장비를 진짜 다 초월하신 분들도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컨트롤 하시는 걸 좀 보고 나서 아, 어떤 무기가 효율적이구나. 왜냐면 무소과금은 재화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팁을 좀 보고 나서 공유를 받아서 키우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의 공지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가다를 시작하셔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골드를 좀 많이 획득해 놓으시면 좋을 거예요. 이번 주가 지금 이벤트가 두 개가 중첩이 되는 주기 때문에 이번 주 주말에 좀 바짝 당기셔서 골드를 좀 수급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네, 모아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